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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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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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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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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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또 죽었어. 아, 진짜 마인크래프트 아주 그냥, 마인크래프트 뭐 도구가 뭐 있어야지. 아유, 그 뭐 새로 나온 도구들이 없고 아주 그냥 마인크래프트 아주 그냥, 세상에 이게 그냥, 이 마인크래프트를 어떻게 해야 돼야? 아, 진짜 그때, 응? 요즘 마인크래프트도 뭐 버전이 뭐 새로 업데이트 된다는데, 아, 뭐 새로 나온 것들도 안 나오고 있고, 너무 너무 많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완전히? 아, 진짜. 그래, 그러면 내가 여기서 뭐 타임머신을 만들어가지고 내가 마인크래프트를 한번 직접 그 새로 나온 미래의 마인크래프트를 해보는 게 어떨까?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바로 그 타임머신을 한번 만들어 봐야겠어. 자, 타임머신은 어디서 만드나? 역시 타임머신은 한번 컴퓨터 한번 검색을 해서 만드는 게 그래도 더 낫겠네. 자, 그러면 여기다가 타임머신을 어떻게 해야 되나 한번 보자. 드디어 내가 타임머신을 만든 건 아닌데, 아유, 역시 인터넷은 편해. 인터넷에 타임머신이 팔다니 아주 그냥 신기하구만. 야, 근데 이게 타임머신이 이렇게 생겼어? 왜 이렇게 작게 생겼지? 이거 진짜 잘 되는 거 맞나? <laughs> 아직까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타임머신은 아마도 잘 될 거야. 그래, 아유, 잠시만, 타임머신을, 그래, 일단은 잘 들어갔고, 그러면 나가는 길은, 잠시만, 나가는 버튼이 없다! 나가는 버튼이 없어! 잠시만, 나가는 그, 문, 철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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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잖아! 안 되면 어떡해! 저기요! 살려줘! 크리퍼야, 살려줘! 크리퍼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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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퍼야, 빨리, 빨리, 빨리! 나 살려달란 말이야! 크리퍼야! 크리퍼야! 다가 빨리 와! 이쪽이야, 이쪽! 다가, 그거 내가 얼마나, 너를 얼마나 키웠는데, 나를 무시해! 세상에나, 다 싫네. 나 진짜 다 싫어! 아, 몰라, 어쨌든, 그러면 뭐 타임머신 하면 뭐 되겠지. 그래. 그래. 그래도 한번 타임머신 있으니까 그래도 한번 해봐야겠구만. 졌어! 하나! 그러면 한번, 뭐야. 아무런 반응이 없잖아. 아주 그냥, 이게 뭔지도 모르겠지만, 뭐야! 이거 뭐야, 대체 뭐야, 저기, 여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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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가는 거야. 허!
깜짝이야. 여긴 대체 어디지? 뭐지? 뭐지? 저 뭐야, 저 뭐야, 저 뭐야, 뭔지도 모르겠구만. 그래. 내가 드디어, 여기가 뭐 미래인가? 미래는 아닌가? 똑같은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어쨌든, 아이, 뭐야, 꿈 꿨네. 아이, 그냥 게임이나 해야겠구만. 게임이나 해야겠어. 마인크래프트님, 마인크래프트가 버전이 나왔잖아. 여기 있는 버전은, 마인크래프트 1.12? 1.12가 나왔어? 그래. 마인크래프트 1.12면 내가 1.12를 해야겠구만. 하하하하. 됐어. 1.12 들어가자. 드디어 이게 그 마인크래프트구만. 안녕, 친구. 하하, 미안해, 친구. 아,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이제 몬스터를 잡으러 가야겠구만. 자, 몬스터 어디 갔어? 몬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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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뭔가 좀비 소리가 나고 있어. 좀비 소리가 나면, 이 근처에 좀비가 있다는 소리야. 좀비 어디 있어, 좀비? 좀비 여기 있다. 좀비 일로 온나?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좋았어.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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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자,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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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잡고, 좀비 잡고, 좀비 잡고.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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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오, 오, 뭐야, 뭐야. 좀비 시체가 이제 나오는 거야? 좀비 시체다. 이건 대체 뭐야, 이거? 좀비 파야죠, 이거. 드디어 마인크래프트 아주 대단하게 마인크래프트 정말 현실적으로 마인크래프트로 변했구만. 대단해. 아주 좋아. 역시 마인크래프트 짱이에요.
멍멍이가 하는 유튜브, 황둥이 유튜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그러면 여러분들 뿅!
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황둥이입니다. 안녕. 아하, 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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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인크래프트로 한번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바로 마인크래프트 애드온, 정말 신기한 애드온이 여러분들한테 찾아왔습니다. 아니, 난 여러분들 찾아온 게 아니라 나한테 찾아온 거죠. 그리고 이 애드온을 다운을 받기 전에는 이제 이 애드온을 다운을 받으려면, 네, 마인크래프트 이제 MCP 마스터에서 다운을 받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 애드온 대체 어떤 애드온이냐? 바로 현실적인 죽음이라는 애드온이에요. 네, 이게 현실적인 죽음 <clears throat> 그 애니메이션이 나온 애드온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엄청나게 좋아요. 자, 그러면 일단은 먼저 제가 검을 들고 한번 제가 먼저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이 좀비가 바로 이렇게 보시면 일반 뭐 마인크래프트 좀비에서는 그냥 죽으면 꽉 하면서 얘네처럼 이렇게 죽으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죽잖아요. 근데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바로 이렇게요. 좀비 시체가 나와서, 네, 이게 바로 이렇게 해서 좀비 시체가 나오는, 네, 이런 정말로 정말 현실적인 마인크래프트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다음은 이제 바로 Husk. 다음은 husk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husk도 똑같이 이렇게 죽으면 husk 시체가 이렇게 나옵니다. 네, husk 시체가 나오고요. 다음은 creeper입니다. Creeper도 이렇게 죽였을 때 <clears throat> creeper는 약간은 이제 땅에서 이게 떨어지는데 그냥 묻히네요. Creeper는 어쩔 수가 없나봐요. 자, 그 다음은 이제 스켈레톤. 여기서 스켈레톤! 스켈레톤! 이렇게 해서 스켈레톤도 이렇게 죽습니다, 여러분들. 네. <laughs> 이렇게 뭐 애들 시체가 뭐 나불려져 있어요. 이게 무슨. 그래요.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Wither skeleton. Wither skeleton도 이렇게 했을 때, Wither skeleton도 이렇게 죽습니다. 정말 무섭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네, 세상에나. 여기 애들 시체 뭐 다 있어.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 한번 땅 위로 올라가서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이 위쪽으로 올라가서 좀비를 이렇게 죽이시면 <laughs> 이렇게 다 죽죠. 그럼 여러 마리를 여기다가 소환을 시킬게요. 이렇게 하면 <laughs> 좀비 시체가 여기서 나불거리는 이 모습을 이 장면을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정말 신기하죠, 여러분들. 저기서 옆에서 윈도우 10 초대가 계속 이제 도배를 하고 있는데요. 예, 여러분들, 네, 저는 윈도우 10, 네, 초대를 해도 저는 절대로 안 갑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바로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 바로 이 현실적인 죽음 애드온을 한번 제가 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알아서 다운을 받으시면 되겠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그러면 안녕.